네, 반갑습니다. 맥점코치입니다. 자, 오늘 이 HJ중공업 흐름에서 매우 중요한 신호가 포착이 되어 긴급하게 분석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부터 이 이만 원이란 가격대는 반드시 지켜야 한다고 강조해드렸던 지지라인인 건 다들 기억하실 겁니다. 오늘도 정확히 그 지점을 지켜주면서 좀 강력하게 방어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이 신호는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시나리오로 이어지게 될지 오늘 그 핵심을 자세하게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요한 내용 말씀드리기 전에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은 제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러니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어지는 내용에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HJ중공업은 제가 이제 꾸준히 강조해 드렸었던 게 있죠. 자, 지금 이제 분명 시장은 이 조정장이 맞지만 이 안에서도 이 업종 순환매는 멈추지 않고 있다. 계속 발생을 하고 있다는 사실인데, 자, 어제 같은 경우는 이제 바이오가 강세가 나왔죠. 그리고 주초에는 뭐 반도체나 이차전지 뭐 이런 섹터들도 전부 돌아가면서 강세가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조선 섹터의 이 반등 시기를 기다려야 한다고 강하게 말씀드렸죠. 바로 오늘 이 HJ중공업에서 이제 여러 가지 중요한 신호가 동시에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먼저 HJ중공업 핵심 지지라인 이 이만 원 차례 강조를 해드렸는데, HJ중공업 하락 N자로 진행이 되는 거고, 이 과거의 지지라인인 이 이만 원 라인대에 지지를 받을 수 있다. 뭐 주가가 빠지기 전부터 미리 예측을 해드렸었죠. 그리고 저 역시 이 이만 원 라인대에서 지속적으로 물량을 모으고 있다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보시면 이제 벌써 오늘까지 해서 이제 오 거래일째 이만 원을 지켜내고 있는 거예요. 계속적으로 이 같은 가격을 계속적으로 두드리는데 깨지지 않는다라고 한 건 일단 가격 방어가 매우 잘 이루어지고 있다. 이렇게 우리가 해석할 수도 있겠죠. 이 자리는 이 과거에도 중요한 지지 구간이었기 때문에 신뢰도는 매우 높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구간에서 이제 캔들의 흐름을 좀 보면, 자, 제가 보면 이 중요한 이 십자봉 캔들이 발생한 날, 이날 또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자, 십자형 캔들은 이 매수세와 그리고 매도세가 이 치열하게 힘겨루기를 할 때 그 균형이 맞아 떨어질 때 이 십자봉이 뜨는 겁니다. 지금 현재 이 강한 하락 뒤에 이 십자봉이 발생을 하면서 매수세와 매도세가 힘겨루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이후에 방향성이 중요한데, 자, 이 부분을 좀 보시면, 자, 십자봉이 뜨고 나서 다음날 보면은 이 매도세, 음봉이 떨어졌어요. 여기까지만 보면 상당히 좋지 않은 그림이죠. 힘겨루기를 하는데 매도가 이 장악을 한 거기 때문에. 하지만 중요한 거는 이 십자봉의 저점을 깨지 않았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다음날 작은 양봉이 하나 떴죠. 그리고 이 양봉이 뜰 때도 이 저점, 이 십자봉의 저점을 깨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추가로 양봉이 하나 더 떴습니다.
자, 지금의 위치를 어떻게 해석을 할 수 있냐? 현재는 이제 매수세가 이길 수도 있다는 이 의지를 보여주는 이 승부를 가르기 직전의 위치에 와 있다는 거죠. 자, 주가가 이 십자봉을 넘어선다라는 건 매도를 하려고 했었던 사람들의 힘을 매수세가 완전히 이겼다라는 강한 신호이기 때문에 이때부터는 이제 망설이던 자금들까지 붙으면서 본격적인 상승이, 반등이 시작이 된다는 겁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흐름이 이해가 되셨다면 아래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설명 이어가서 자, 그렇다면 지금 이 흐름 에이치제이중공업만의 이야기인지 이 다른 조선주들의 흐름도 같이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자, 제가 보는 이 맥점 차트를 대입을 해보면 먼저 에이치중공업이 움직이려면 이제 가장 강한 뭐 한화오션과 이 삼성중공업, 우량주의 움직임들도 분명히 같이 체크를 해야 하는데요. 자, 지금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 보시면 하락이 발생되고 이 노란 밴드 라인대에서 한번 반등을 만들고 다시 한번 터치를 해주고 양봉이 하나 뜨고 있는 거죠. 이 노란 밴드 라인에서 현재 지지를 보이는 거고, 보시면 과거의 흐름에서도 이 노란 밴드에서는 어떻게 강한 반등들이 나왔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한화오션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화오션 같은 경우도 최근에 이 노란 밴드에 진입을 하니까 주가가 급하게 반등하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죠. 그리고 현재는 이 노란 밴드를 지키고 있습니다. 과거의 흐름에서도 이 노란 밴드 라인에선 반등을 했고, 뭐 악재가 발생하는 이 파란 밴드, 이 중기적 저점에선 더욱더 강한 반등이 나왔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죠. 자, 그럼 기자재 쪽도 체크를 하면 대장주인 이제 삼영엠텍을 보더라도 상승을 하고 이 노란 밴드에서 강한 반등을 만들었는데 지금 다시 한번 이 노란 밴드의 주가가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이 턴에 대한 부분을 기대할 수 있게 삼영엠텍도 만들고 있는 거죠. 보시는 것처럼 현재 이 조선 업종 전체가 반등할 때가 되었다는 이 강력한 신호들이 하나둘 발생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매일 영상을 올려드리는 겁니다. 무조건 이 올라간다고 제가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명확한 근거를 여러분께 제시를 해드리는 거죠. 그래서 이제 내일의 시나리오는 명확합니다. 일단 가장 중요한 건 에이치제이중공업 현재 이 도지봉을 넘어서는 양봉이 발생할 수 있는가, 이 부분을 먼저 체크를 해야 되고, 바로 그 지점이 이제 본격적인 반등을 알리는 그 시작점이 될 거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분석의 이 핵심을 정리를 해드리면, 먼저 에이치제이중공업의 이 이만 원의 지지는 매우 강력하다. 둘째, 이 조선업종 전체가 현재 동시에 어떤 반등 신호를 보내고 있다입니다. 자, 셋째, 이 십자봉의 고가를 넘길 때 바로 본격적인 매수 맥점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바로 그 결정적인 그 타이밍이 오면 제가 여러분께 이 매수 신호를 보내드릴 건데요. 그리고 단기 고점이 오면 그때 또 매도 신호를 정확히 챙겨 드릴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목표가까지 불안하지 않고 잘 끌고 갈 수 있도록 제가 매일 이렇게 디테일한 분석 영상을 올려드리고, 가장 중요한 이 매수나 그리고 매도에 대한 이 변곡점에서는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자, 지금 보이시는 상단의 번호, 자, 공일공 육오일팔 오공일구로 지금 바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십시오. 자, 구독입니다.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께 제가 이 중요한 변곡점, 매도 시점까지 실시간 대응 신호를 가장 먼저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제가 지금 이제 맥점 차트, 맥점 차트 하는데 도대체 그게 뭐냐, 이제 많은 분들이 제 차트에 설정된 이 두 개의 밴드가 도대체 뭐냐고 정말 많이 물어보십니다. 근데 이게 바로 이제 세력들이 은밀하게 매집하는 그 영역을 그대로 시각화한 게 제 맥점 차트의 핵심이 되는 내용인 건데요. 지금 오늘 뭐 물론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강한 종목이기 때문에 터치를 안 했지만 뭐 에코프로 비엠이나 그리고 뭐 어제도 이야기했었던 반도체 부품 쪽에선 티엘비도 터치를 했다고 말씀드렸죠. 이 종목 역시도 그러면 이제 십삼 퍼센트 이상 급등을 해주는 거잖아요. 그리고 우리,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이 삼성전자 역시도 이 노란 밴드 라인대에서 지금 강하게 반등을 하고 있는 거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이 코스닥 지수조차도 지금 이 노란 밴드에서 터치를 하고 앞전에도 계속적으로 반등을 하는 거죠. 이렇게 이제 세력들이 은밀하게 매집하는 부분을 우리가 시각화 바로 볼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게 이 맥점 차트의 핵심이 되는 내용인 건데, 우리가 흔히 이제 접하지 않은 이제 많은 기술적 지표들은 이 주가의 움직임을 이 뒤따라가는 약간 후발성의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죠. 물론 이미 지나간 차트를 보면서 아, 여기서 매수 신호가 떴구나 하면서 뭐 복귀를 하는 것도 중요한 공부입니다만, 좀 우리가 이 수익을 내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였기 때문에 수익을 내려면 남들보다 한 발 앞서서 움직여야 합니다. 그래서 제 맥점 차트는 이 세력 밴드는 어 좀 철학이 다른 거죠. 후발성이 아니라 어 선행성에 초점을 맞춘 차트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단순히 이게 어디서 뭐 가지고 나온 수식을 조합한 것이 아닙니다. 이 차트는 제가 이 수만 개의 차트를 분석을 하고 실패를 거듭하면서 직접 만들어낸 아직 출발하지 않은 이 세력들의 매집 구간을 찾아내는 어, 저만의 독창적인 솔루션인 거죠. 지금 보시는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도 현재 이천이십사 년도, 이십오 년도부터 제가 보는 이 맥점 차트 안에서 계속 이 매수 타점들이 발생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주도주들은 이 차트에서 벗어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한번 상상을 해보십시오. 만약 여러분들이 매일 보는 그 차트에 저의 이 십 년의 연구 결과물, 이 세력 밴드를 저와 똑같이 구현할 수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저와 똑같이 이 세력의 매집 맥점을 눈으로 직접 보면서 매매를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 밴드 설정값, 솔직히 이건 제가 뭐 수백만 원짜리 유료 강의에서도 공개를 하지 않은 저만의 일 급 비밀입니다만, 제 채널을 믿고 따라와 주시는 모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특별히 딱 오늘만 이 설정값을 무료로 공개를 할게요. 자, 이건 아무나 드리는 게 아니고 오직 지금 이 영상을 보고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제가 직접 알려드릴 겁니다. 지금 바로 보이시는 이 상단의 번호로 공일공 육오일팔 오공일구로 자, 밴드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밴드입니다. 밴드. 자, 문자가 확인된 대로 여러분들 차트에 이 세력 밴드를 똑같이 설정할 수 있는 이 설정 수식값 제가 순서대로 직접 발송을 해드릴게요. 세력의 눈을 갖고 싶다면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시고요. 자, 실제로 이 맥점 차트를 바탕으로 저희 구독자분들과 실제 매매한 종목 예시 보고 분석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영엠텍의 경우 구월 삼십일 날 맥점 차트에서 돌파가 나오면 매수를 하자고 미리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이 만 천 원 가격대에서 반등 조건 이야기를 했고, 보시면 이날부터 이제 주가가 밴드 안에 진입을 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시월 십일 날 자, 삼영엠텍 돌파가 발생했다. 만 천오백 원 이하부터는 우리가 매수를 해가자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 차트를 보시면 정확하게 주가가 밴드의 지지를 받으면서 그리고 나서 급등이 시작이 된 거죠. 그리고 이렇게 구독자님들에게 문자 발송을 해드렸고, 그 뒤로 만 천 원에서부터 이만 이천 원대까지 급등을 해줬습니다. 자, 목표가는 제가 보는 매도 차트에서 확인이 되는데, 이렇게 이제 정확하게 터치를 해줬기 때문에 수익 실현을 해갖고 이제 구 거래일 만에 백 퍼센트가 넘는 목표가를 정확하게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와이바이오로직스 역시 최초 구월 사일 날 박스권을 돌파한다, 추세 전환을 한다는 이야기를 해드렸고, 보시면 주가가 밴드에 진입을 했을 때부터 계속적으로 관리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일 개월 전에 반등에 대한 시점부터 목표가까지, 그리고 조정에서도 더 매수를 해야 된다고 강조를 해드렸고, 이슈에 따라서 목표가 올려야 된다는 이야기까지 여러 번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보시면 주가가 밴드에 진입을 하고 나서 이탈 없이 계속 상승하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제가 보는 이제 매도 차트에 이렇게 정확하게 터치를 해줬기 때문에 수익 실현을 해갖고 최초 매수하고 팔십 퍼센트의 목표가를 정확하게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맥점코치 채널은 종목 분석에서 그리고 실전 매매 타이밍, 그리고 목표한 매도 가격까지 모든 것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놓치지 않고 이 맥점 타이밍 실시간으로 함께 하고 싶으시다면 자, 화면 상단의 번호 공일공 육오일팔 오공일구로 지금 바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를 남겨주세요. 다음 파동의 맥점 놓치지 않도록 제가 직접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 자, 조정장이지만 순환매는 계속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HJ중공업 이 이만 원에 대한 지지, 현재 이 오 거래일째 강력하게 지금 발생이 되고 있는 거죠. 그리고 타 조선 기자재 쪽뿐만 아니라 조선 업종 역시 좋은 흐름을 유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주에 이제 바닥 다지기를 완료를 하고 다음 주 이제 기술적 반등이 들어갈 건데요. 아, HJ중공업 저와 함께 이 세력의 등에 올라타서 확실한 수익을 내실 준비가 되셨다면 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이 있는 분석과 확실한 수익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